문제풀이를 갖다가 좀 해보겠습니다. 여기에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삼각함수를 갖다가 그래프를 그려서 문제를 풀 때가 있고 아니면은 그냥 연산적으로 문제를 풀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래프 그리실 때 하나만 명심해 주세요. 그래프 그리실 때 얘가 수직 이동은 상관없습니다. 아이고야, 죄송합니다. 수직 이동은 별 상관없어요. 수직 이동은 그래프 그리기 쉽지만요. 수평 이동이 있으실 때는 될 수 있으시면은 그래프 그리시는 걸 갖다가 좀 조심해 주세요. 안 좋아요. 그래프 그리는 방법이. 이걸 그래프 그리는 방법도 아이고, 저 안 하고 싶어요. 그래서 될 수 있으시면은 수평 이동이 이렇게 요구되는 삼각함수가 나오잖아요. 여기는 수직, 수평이 다 있는 거지만은 수직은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수평 이동이 문제로 나오게 되면은 조금 꺼려 주시기 바랍니다. 그거 같은 경우는 그래프 그리시다가 시간 다 잡아먹어요. 그래서 그런 문제 나오시면 일단은 살짝 건너뛰어 주시길 바래요. 근데 수평 이동이 나왔으면은 그 다음에 체크해야 될 거는 얘와 얘는 0, 얘와 이 문제 자체가 x축이 만나는 이라고 해도 별 상관은 없어요. 이 상황을 보시라는 겁니다. 즉 뭔 소리냐면은 얘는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것과 y는 2가 만나는 거예요. 즉 절대값 이놈이 얼마? 2가 되는, 내가 만약에 이렇게 세팅을 했다라면은 절대값을 풀어주시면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되는, 그죠? 즉 얘는 2 넘겨주시면은 0 또는 마이너스 4가 되는, 근데 4로 나눠주시면은 얼마? 0 또는 마이너스 1이 되는, 즉 사인의 ax 빼기 3분의 파이가 얼마가 되는 0 또는 마이너스 1이에요. 이거는 특수값이잖아요. 즉 우리가 이 각을 실제 구할 수 있단 말이에요. 이해 가셨어요? 요렇게 구할 수 있는지를 체크하시라는 거예요. 그게 아니라면은 그려야 돼요. 그려야 되는데 여전히 얘기 드리지만은 수평이동 그리기 너무 힘듭니다. 그 시간 너무 많이 잡아먹어요. 그러니까 그거는 시도하지 마시고 요렇게 좀 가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거는 그래서 연산적으로 풀 수 있다라는 거예요. 비단 이게 는 0이었어도 상관없습니다. 왜냐하면은 는 0이었으면은 넘겨주신 게 마이너스 2여야 한다. 4로 나눠주시면은 마이너스 2분의 1, 즉 사인이 마이너스 2분의 1 특수각이에요. 가능하다라는 거죠. 근데 얘와 만약에 y는 1, 이 만나는 이라고 얘기를 했으면 이제는 상황이 얘기가 달라져요. 왜냐하면은 는 1이다. 즉 플러스 마이너스 1이었을 거고 여기에다가 2 넘겨주시면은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3 나오게 될 거고 얘를 4로 나눠주시면은 마이너스 4분의 1이랑 마이너스 4분의 3이라는 특수비가 아닌 이런 각들이 나오게 되면은 실제 각을 못 구하기 때문에 그래프상으로 풀어주는 게 맞아요. 근데 여기에서는 특수비로 나왔기 때문에 이걸로 풀어주시는 게 맞습니다. 되셨어요? 그렇게 얘기하고 인지하고 들어가 볼게요. 그래서 최종 결론부터 적고 들어가겠습니다. 즉 얘가 하고자 하는 말은 이게 맞나 싶겠지만은 사인의 ax 빼기 3분의 파이가 얼마? 0 또는 마이너스 1. 이제는 속알맹이 보지 마세요. 보지 마시고 사인이 0이 되는 x값들만 찾아주세요. 사인이 0이 되는 x값들은 그 값들은 파이, 물론 0도 있지만 0, 파이, 2파이, 3파이, 4파이 등등등등. 그죠? 그 다음에 뭐 물론 마이너스 파이도 있을 겁니다. 요렇게 찾아내시고 요거는 요게 앞에다가 ax 빼기 3분의 파이다 요렇게 적어주시면은 3분의 파이씩 다 더할 거예요. 그죠? 즉 ax는 마이너스 3분의 2파이, 3분의 파이, 3분의 4파이, 3분의 7파이, 3분의 10파이 등등등이 나오게 될 거라는 거죠. 즉 x는 마이너스 3a분의 2파이, 3a분의 파이, 3a분의 4파이, 3a분의 7파이, 3a분의 10파이. 그죠? 하나 더 했었어야 됐나? 예, 더 했어야 됐겠네요. 3a분의 13파이 등등등 요렇게 나올 거라는 겁니다. 되셨어요? 근데 거기 안에서 여기 범위 안에 들어가는 a분의 4파이, 그죠? 즉 a분의 요, 왜냐하면은 요게 a분의 파이고 그 다음에 요게 4보다 조금 큰 거잖아요. 되셨어요? 즉, 그 범위 안에 들어가는 x값들은 요 4개밖에 없더라는 거죠. 되셨습니까? 예, 그 다음에요. 는 0이, 는 마이너스 1이라고 하면은 나올 수 있는 x값들이 2분의 3파이, 그죠? 그 뭐 물론 마이너스 2분의 파이도 있는 거지만, 뭐 이쪽으로도 있는 거지만, 2분의 3파이, 2분의 7파이, 2분의 11파이 등등등 요렇게 가볼게요. 되셨어요? 그 다음에 뭐 얘를 갖다가 통분해 줄 거니까 6분의 9 파이, 6분의 미리 할게요. 21파이, 6분의 33파이 뭐 이렇게 갑시다. 그러고 난 다음에 3분의 파이를 갖다가 넘겨주시면, 왜냐하면 여전히 x값 찾아야 됩니다.
는 이라고 해야 되는 거니까 즉 6분의 2파이를 갖다가 더해 주시면은 ax는 6분의 11파이, 6분의 23파이, 6분의 35파이 등등등 이렇게 나오게 된다라는 거죠. 여전히 범위 안에 들어가는 x값은 몇 개밖에 없다? 두 개밖에 없더라는 거죠. 되셨어요? 그래서 총 실근의 개수 n은 얼마? n이었나요? 는 6이었던 거고요. 그 다음에 요걸 다 더한 것, 즉 3a분의 얼마죠? 17에 5, 즉 22파이 더하기 여기는 6a, a, a 다 해야 되는 거니까요. 그죠? 즉 6a분의 34파이, 즉 6a분의 2배 해주시면 44고요. 78파이. 요거 다 더해 주신 게 얼마라는 거다? 문제에서 39라는 거다. 되셨어요? 그냥 39라고 했나요? <laughs> 죄송합니다. 기억이 잘 안 나서. 그래서 A는 2, 2, 3. A는 3분의 파이네. 됐습니까? 그래서 최종 하고자 하는 거는 3분의 파이랑 6 곱해줘라 얼마다? 2파이다. 결론 내겠습니다. 수고하셨어요.